얘는 처음에 에이 제로가 얼만데? 이천이죠. 에이 원 얼만데? 이천에다가 팔십 퍼센트 수거가 되고 다시 재생산된다 그랬죠. 맞지? 그럼 공비는 뭔데? 공비는 딱 야가 될 거 아니야. 이해했습니까? 정확하게 십분의 팔 곱하기 백분의 사십오지. 맞냐? 그러면 얘는 얼만데? 약분하면 오가 될 거고 이로 하면 사가 되고 얘는 얼만데? 구. 그 다음에 얘는 백분의 삼십육 되는 거 맞습니까? 공비. 여기까지 따라갔습니까? 자, 근데 첫 항은 뭔데? 일 마이너스 알의 에이 원인데 에이 원은 이천이 아니야. 재-, 재생산되는 플라스틱의 총합이기 때문에 첫 항은 얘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 곱하기 그 다음에 십분의 팔 곱하기 백분의 사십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삼십육 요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해되겠죠? 자, 팔십구 번을 한번 보면 기역 놔두고 니은은 거꾸로 돼야 되죠. 극한이 영 된다고 급수가 수렴합니까? 아니야. 얘가 수렴해야 얘가 영 되는 겁니다. 얘가 영 되더라도 얘는 발산할 수 있다. 틀렸고, 똑같은 가정으로 한번 봐봐라. 얘는 limit 에이엔이 얼마인데 디귿은 사 엔 마이너스 삼분의 n이죠. 근데 극한 취하니까 어떻게 나와? 사분의 일 나오죠. 극한 취했는데 영 나왔나 안 나왔나? 영 안 나오면 무조건 뭐 된다고? 발산된다 그랬죠. 다시 우리가 급수가 있고 극한이 있는데 얘가 수렴하면 얘는 무조건 영 됩니다. 알겠냐? 수렴 안 하면 얘는 뭐가 된다? 영이 무조건 안 돼. 그래서 거꾸로 갈 때는 이렇게 될 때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얘는 무조건 극한이 영을 수렴 안 하면 얘는 무조건 발산하게 돼 있습니다. 따라갔냐? 그래서 디귿은 맞아. 그럼 기역을 한번 보면 되죠. 기역은 한번 해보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이에서부터 n까지 그 다음에 로그 쓰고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 그 다음에 k, k가 되잖아. 이부터 집어넣으면 얘 먼저 계산하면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이 풀, 그 다음에 로그니까 더하기면 곱하기로 바뀔 거고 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사는 얼마? 삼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가서 얘가 뭐 나오는데 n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n 곱하기 n 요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남는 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얼마 된다? n 플러스 일분의 얼마 나온다? 이엔이 되죠. 따라갑니까? 그러면 얘는 정답 얼마인데? 로그 이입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자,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첫 항이 영이든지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야 된다. 일 빠져야 되죠. 맞지? 그러면 첫 항 얼마인데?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이게 에이엔이잖아. 첫 항은 얼마죠? 에이원은 x 플러스 이입니다. 두 번째 항은 얼마죠? x 플러스 이에 삼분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럼 공비가 얼마다? 삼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일과 일이어야 되고 얘가 영 되든지. 이해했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고 얘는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 삼, x는 얼마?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오까지. 그럼 마이너스 이, 영, 일, 이, 삼, 사. 이게 정답이겠죠. 백오 번을 한번 보면, 자, 에스엔이 뭔데? 에스엔 플러스 일이 칠의 n승이라서 에스엔 얼마다? 칠의 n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칠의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에이엔 구할 수 있죠. 해보면 되겠죠. 백십삼 번 뭘 구하라는 건데요? 이 넓이 구하라는 건가? 맞냐? 그 다음에 이 넓이 구하고 전체 합 이거 구하라는 소리입니까? 맞아. 그러면 얘는 한번 보는데 지금 이 대 일로 에이비니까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일이야. 전체 길이가 얼만데? 육이지. 그럼 여기는 이죠? 여기는 사 되는 거 맞습니까? 정삼각형이지. 닮은 비가 나온다. 앞에 봐라. 닮은 비. 닮은 비는 이 전체랑 뭐 하면 되는데? 요 작은 거 하면 되죠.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죠? 육 대 사죠. 맞냐? 그러면 얘는 삼 대 이야. 근데 길이 비가 아니고 넓이 비니까 구 대 사라서 야는 공비가 구분의 사입니다. 여기까지 따라갔습니까? 그럼 첫 항만 구하면 되네. 맞죠? 첫 항만 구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한번 보면, 자, 이게 지금 요렇게 반원입니까? 맞죠? 반원이니까 자, 여기 중심이 딱 있는데 요 길이가 얼마야? 이. 그럼 요 길이도 이죠. 맞지? 근데 요렇게 여기 자르면 여기도 얼마인데? 이 되는 거 따라갑니까? 그럼 요 길이도 얼마가 될까요? 얘가 이고 얘가 이고 얘가 이고 얘도 이겠죠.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입니다. 그럼 여기도 얼마인데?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요렇게 생긴 호의, 호가 되는 겁니다.
반지름이 이가 되고 이가 되고 얘가 육십 도 되는 거 맞죠? 정삼각형이니까. 맞냐? 그러면 이거 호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니까 얼마 나온다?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분의 파이 빼기 정삼각형 빼면 되겠죠. 정삼각형은 사분의 루트 삼에이의 제곱입니다. 요게 정답이 되겠죠. 잠깐만 백이십오 번 한번 보기 전에 잠깐만 앞에 볼래요? 앞에 볼래요? 힌트를 주자면 얘는 넓이가 한 개, 한 개, 한 개 되는 거 맞죠? 맞지? 근데 백이십오 번은 어떻게 되노? 넓이가? 몇 개씩 늘어나? 두 개씩 늘어나지. 그러면 앞에 봐라. 공비가 얘는 한 개씩 늘어나서 공비가 구분의 사 하면 됩니다. 근데 두 개씩 늘어나면 여기다 곱하기 마지막에 곱하기 이를 하면 됩니다. 뭐 말인지 따라갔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사각형이 있어. 요거를 한번 보자. 요렇게 사각형이 있는데 얘는 요렇게 되고 두 번째는 요렇게 돼서 요 넓이랑 요 넓이를 계속 더할 거야. 따라갔습니까? 그럼 공비는 얼마가 되죠? 공비는 사분의 일이다. 요거 이해됩니까? 닮은 비가 이 대 일이니까. 근데 만약에 요렇게 생겼는데 얘는 요 넓이에다가 어, 요 넓이에다가 두 번째 할 때는 요 넓이랑 요 넓이 갖다 치자. 그러면 몇 개씩 늘어나? 두 개씩 늘어나죠. 맞지? 그러면 공비 똑같이 공비 사분의 일이다가 늘어난 개수만큼 곱해주면 그게 새로운 공비가 됩니다. 만약에 세 개씩 늘어난다. 그럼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따라가겠죠? 자, 백이십오 번 한번 봅시다. 대각선 길이가 얼만데? 대각선 길이가 요렇게 끄면 사 루트인데 야가 몇 대 몇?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닮은 비가 어떻게 되죠? 사 대 일이죠. 한 개만 보면 사 대 일이라서 얘는 십육분의 일, 공비가 십육분의 일이 될 뻔했지만 밑에 보면 몇 개씩 생겨? 두 개씩 생기는 거 맞죠? 그러면 최종 공비는 얼마다? 최종 공비는 팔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에 첫 항만 구하면 되죠. 얘가 얼만데? 얘가 사 루트 이면 여기가 루트 이 되는 거 맞아? 그럼 여기가 일, 일이니까 요 넓이는 일, 일. 그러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이잖아. 그럼 얼마 나오는데? 플러스 이 파이. 요게 정답이 되겠죠. 이거는 요 호에 해서 요걸 빼면 되죠. 좌우 대칭이 되니까. 맞지? 요 길이가 얼만데? 삼이죠. 근데 여기가 삼십 도야. 그대로 요렇게 끄면 어떻게 되는데?
이십. 요렇게 끄면 여기가 육십 도죠. 맞지? 그러면 이게 삼이면 얘도 반지름이니까 삼이죠. 이해했냐? 근데 요것도 반지름이니까 삼이고 요것도 반지름 삼이겠죠. 맞지? 그러면 이거 정삼각형, 그러니까 호의 넓이에서 정삼각형 넓이 빼면은 이 넓이 나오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죠. 따라갔음? 그 다음에 이제 공비를 한번 보자. 첫 항은 그렇게 구하면 되고, 공비는 얘 한번 보면 요렇게 해서 여기 반지름이 R이야. 여기도 반지름이 R이고 여기도 반지름이 R이죠. 근데 여기 접하니까 여기 구십 도 되는 거 맞죠? 요게 몇 도라고? 삼십 도 되는 거 맞지? 일, 여기에 육십 도니까 일 대 여기가 R이야. 그러면 구십 도일 때 여기는 이 알 돼서 여기도 R 나오겠죠. 여기가 이 알이니까. 맞냐? 그럼 삼 알이 삼이니까 R은 얼마인데? 일이죠. 그러면 이거는 삼이고 요거는 얼마인데? 일이잖아. 그러면은 삼 대 일이죠. 구 대 일인데, 그러니까 공비가 구분의 일이 될 것 같지만 얘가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니까 최종 공비는 구분의 이가 되겠죠.